오늘은 8월 23일의 탄생화, 바로 보리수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보리수 이름은 많이 들어봤지만 어떤 꽃인지 자세히 아는 분은 아마 많지 않을 텐데요. 자, 그럼 저와 함께 보리수의 매력 속으로 퐁당 빠져볼까요? 8월 23일의 탄생화인 보리수는 부부애라는 아름다운 꽃말을 가지고 있답니다. 부부애라니, 듣기만 해도 마음이 따뜻해지는 것 같지 않나요? 그리고 또 다른 꽃말은 정열적인 당신이에요. 와, 보리수를 닮은 사람은 정말 뜨겁고 로맨틱한 사람이겠어요. 혹시 주변에 8월 23일이 생일인 분이 있다면 보리수 꽃말처럼 정열적인 사랑을 응원한다고 말해주세요. 보리수에 대한 흥미로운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 우리나라에는 대략 세 종류의 보리수 나무가 자라고 있다고 해요. 그리고 부처님이 깨달음을 얻은 장소에 있던 나무도 보리수인데, 이때의 보리수는 깨달음을 얻다라는 뜻의 한자어 보리를 사용한다는 사실. 뭔가 종교적이고 신성한 느낌이 들지 않나요? 보리수는 빨간 열매를 맺는 걸로도 유명한데요. 일본에서 건너온 귀화식물이라고 합니다. 옛날에는 관상용으로 많이 심었다고 하는데 지금은 전국 각지에서 아주 잘 자라고 있다고 하네요. 붉은 열매가 탐스럽게 열린 보리수 나무를 보면 저절로 기분이 좋아질 것 같아요. 아, 그리고 8월 14일부터 8월 23일 사이에 태어난 사람들의 탄생목은 삼나무라고 합니다. 삼나무도 왠지 튼튼하고 멋있어 보이는 나무인 것 같아요. 오늘 보리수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께 작지만 의미 있는 정보를 전달해드렸기를 바라요. 8월 23일이 생일인 친구에게 보리수 꽃말을 이야기해주면서 따뜻한 마음을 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자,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재미있는 이야기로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